그림은 점전하 A, B가 각각 X는 마이너스 D와 X는 D인 위치에 고정되어 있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. 표는 양전하 P를 X축 위에 놓았을 때 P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합력의 방향과 크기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마이너스 이디에 P가 있을 때 전기력이 영이라고 했어요. 그러면 A와 B는 서로 다른 종류의 전하가 될 거고요. 가까이 있는 A의 전하량이 더 작겠죠. 전하량의 크기는 A가 B보다 작다는 기역은 맞는 보기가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디에 놨을 때 얘가 플러스 X 방향으로 P가 힘을 받는다고 했으니까 양전하죠. 그럼 B의 영향을 더 크게 받겠죠. 전하량은 더 크고 가까이 있으니까. 그러면 B가 밀어내고 있는 상황이니까 양전하를 띠고요. 그 다음에 A는 음전하를 띠겠네요. 자, 그러면 X는 영에 놨을 때, 자, 이때는 A가 당기고요. P를 B도, B는 마이너스 X 방향으로 힘을 작용하겠죠. 둘 다 마이너스 작용, 방향으로 작용하니까 니은은 맞는 보기가 되고요. 이때 크기가 F라고 했어요. A와 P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에프원, 그 다음에 B와 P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에프투라고 정의를 내렸을 때 에프원과 에프투는 같은 방향으로 작용하고 있네요. 둘의 합이 F가 됩니다. 근데 이디에 있을 때는, 이디에 있을 때는 자, 에프투는 그대로예요. 자, 에프투는 플러스 X 방향으로 작용하고요. 그 다음에 A와 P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세 배 멀어지니까 구분의 일 에프원이죠. 이게 반대 방향으로 작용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디에 있을 때는 에프투 마이너스 F 구분의 일 에프원이 되니까 이거는 F보다 에프투에다가 에프원을 더한 게 F인데 에프투에서 빼주니까 구분의 일 에프원을 빼주니까 F보다 작겠죠. 그러면 디귿은 틀린 보기가 되고요. 기역과 니은이 맞고요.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.